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휴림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육 점 팔구 퍼센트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칠천사백삼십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이천삼백만 주 가까이 나왔고, 휴림로봇이 어저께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십팔 점 칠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오늘 한 육 점 팔 퍼센트 빠진다라고 하면 단기 차익 정도 매도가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내일하고 모레까지 해가지고 휴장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오전부터 좀 던지는 것 같은데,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 아침 아홉 시 때 좀 세게 매도가를 던졌다가 열 시부터 해가지고 횡보선을 가져가고 있고요. 오히려 열한 시부터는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조금씩 올리고 있는 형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저께 휴림로봇이 투자 경고 종목 처리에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덟 시 이 분에 정확하게 공시가 떴는데, 여덟 시 이십 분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용잔고에 대한 거를 비중을 줄일 가능성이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랬겠죠. 원래 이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뜨면은 빠르게 이제 이 신용잔고에 대한 비중을 덜어내면서 이게 쭉 빠져버리는데, 어저께는 여섯 시 이 분에, 여섯 시 이십 분이죠. 이게 떴다가 여덟 시 이 분에 바로 경고 종목 지정 처리가 돼가지고 신용잔고가 그대로 버텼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십사 일 날짜입니다. 그러니까 오, 오늘부터 해가지고 한 이 주 정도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일월달, 내년도 이제 시월 십사일 날짜 중순 정도 되는데, 이때까지 이제 신용매매가 정지 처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기간까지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냐? 바로 기관들 수급을 테-, 체크를 해야 됩니다. 기관들이 시월 십사일 날짜, 일월 십사일 날짜죠. 죄송합니다. 일월 십사일 날짜까지 계속 매도세를 때린다라고 하면은 이게 투자 경고 종목 처리가 풀리면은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옵니다. 근데 기관들이 그 기간까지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게 투자 경고 종목 처리가 풀리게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급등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매일매일 이제 기관 수급을 좀 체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로봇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밀립니다. 보시면은 뭐 현대무벡스 칠 퍼센트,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육 점 칠, 그리고 평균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의 평균선으로 밀리는데 에스피지도 한 육 점 일칠 퍼센트 밀리네요. 지금 이거는 이 휴림로봇의 개별 종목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시장 전체적으로 환율 변동성이 좀 생겨서 그렇습니다. 어저께 보시면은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대까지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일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는데, 사실 환율이 좀 많이 올라갈 때도 아시겠지만 증시 자금이 세게 좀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이 증시가 좀 빠지는데 환율이 많이 떨어져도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달러가 이제 저가 매수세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증시 자금이 빠져나가 가지고 달러 저가 매수 심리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나가 외국인들이 이걸 좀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지수 자체를 조금 눌렀는데 지금 지수가 다시 또 올라옵니다. 보면은 코스피 쪽이 영 점 영사 퍼센트 거의 보합권 정도의 사천이백 포인트 버텨주고 있고요. 코스닥 쪽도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구백이십오 포인트 버텨주고 있습니다. 지금 환율 부분에 대한 게 다시 한번 또 천사백삼십이 원대로 조금씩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점점 안정화를 좀 찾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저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인 거는 뭐 수급 상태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해가지고 자율주행하고 에이엠알, 티알 등 중심으로 해서 종합 로봇 기업으로 전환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면서 여기에 맞춰가지고 지금 내년도부터 해가지고 실적의 레벨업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수출 비중이 사십 퍼센트가 돌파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 로봇 섹터 부분도 최근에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로 해가지고 주가에 대한 급등 현상이 나타납니다. 거기에 박차를 맞춰서 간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지금 시장 눌림 현상에 의해서 전체 다 반납 처리해야 되는 그런 포지션은 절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특히나 오늘 매도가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오비비씨가 전혀 꺾이지 않습니다. 신용잔고도 뭐 아시겠지만 어저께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버텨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외국인 보유 비중도 이평선을 지켜갑니다. 오늘 조금 매도가를 때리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어제의 물량을 다 덜어내지 않고 있고요. 거기다가 한 육 거래일 정도를 봤었을 때는 최근에 매수 비중이 훨씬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물량 나갔다라고 해가지고 주가 이제 내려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보고 있고, 이제는 기관들 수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관들이 다시 올라올 건지 아니면은 일월 십사일 날짜 맞춰가지고 계속적으로 내리친 다음에 신용 반대 매매를 일으킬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걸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크게 반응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꺾일 가능성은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차트랑 수급적인 측면이랑 휴림로봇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하나하나 보도록 할 텐데, 우선은 이평선의 하단 구간 꾸준하게 잘 이어가면서 가져가고 있고요. 상단 포지션도 꾸준하게 잘 이어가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친 다음에 아랫꼬리 수급 처리 들어오고 올려치고, 그 다음에 차익매도 나온 다음에 아랫꼬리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매집선 형성하고 또다시 올려치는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이 매물대선 돌파가 여기에서 한번 나왔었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또다시 이제 매물대선 돌파가 나오는 추세선이 나왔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오비비씨 올라왔죠. 여기서도 오비비씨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도 신용잔고 부분 올라왔죠. 여기서도 신용잔고 부분에 대한 게 올라왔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나오는 이유가 삼 분기 실적 부분에 대한 게 꺾였죠. 그래가지고 내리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이거를 다 회복을 시키고 반납, 회복을 시키고 올려쳤다라는 거는 사 분기 실적 부분에 대한 게 기대감이 그 정도로 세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일월 오일 날짜에 아시겠지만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이 됩니다. 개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 부분에 대한 현대차가 지금 가장 부각을 좀 받고 있는데, 지금 로봇 부분에 대한 게 지금 실사용 부분, 말 그대로 상용화 부분으로 넘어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현대차 씨이에스에서 휴머노이드 아틀라스 공개해가지고는 이게 일월 오일 날짜에 개최를 한다라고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큽니다. 그러면서 실험실 로봇은 끝났다, 현대차 돈 버는 로봇 첫선 해가지고는 계속 이 뉴스가 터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오늘 수급 상태가 반도체로 좀 많이 들어가요. 보시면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리고 삼성전자 십이만 원 넘겼죠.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뭐 제주반도체 올리고 있고 막 그러는데, 그 외에 나머지 섹터한테 뚜렷하게 들어가는 종목들이 없습니다. 그쵸? 뭐 바이오 섹터도 눌리고, 지금 보면 이차전지 섹터도 이에스에스 관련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엘엔에프가 이제 생산 감축 처리가 나왔다라고 해서 눌려버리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월 이일 날짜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뭐 다른 섹터는 나중에 좀 지켜봐야겠지만 로봇 섹터는 수급이 들어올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워낙에 스케줄적인 측면에서 뚜렷한 일월 오일 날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매도가를 때렸다라고 했었을 때 일월 오일 날짜 전에 가지고 매수대를 때릴 수 있는 개장이 되는 시기가 일월 이일 날짜 하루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금요일 날짜이기 때문에 금요일 날짜는 수급 상태를 넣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그때 이 로봇 섹터 기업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스피지부터 해가지고 뭐 고영까지 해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우리나라가 열두 개 기업으로 해가지고 로봇 기업을 거의 메인 섹터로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수급 쏠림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전체가 다 올라갈 거고, 거기에서 이제 실적 부분에 대한 게 찍히는 기업들이 좀 먼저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하방에서 매집선 형성하고 올려쳤다가 매물대선 돌파 나오고 나서 밑으로 내리치니까 여기를 하방지선으로 만든 거고요. 그쵸? 여기서 똑같이 매집선 형성했다가 올려치니까 매물대선 돌파하고 나서 올려쳤다가 차익매도 나온 구간입니다. 여기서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과 오비비씨까지 올라오면서 핵심 물량이 다 달라붙었고요. 여기도 오비비씨 올라오면서 말 그대로 핵심 물량이 붙고 거기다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까지 다 붙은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도 매물이 쌓여있고 여기도 매물이 쌓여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주가가 밑으로 빠지기 시작할 때 여기로 들어왔던 매물들이 여기에서 하방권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돌파하면서 올라가기도 굉장히 힘들지만 여기를 뚫으면서까지 밑으로 내려치는 것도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저께도 이 모멘텀이 좀 나왔거든요. 여기 딱 올려쳤었을 때 보시면 차익 매도 나오니까 하방에서 지지선 받쳐주면서 지금 동일선상에서 가져가고 있는 포지션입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동일선상인 이유가 뭐냐면 올려쳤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에서 매물대가 잡혔던 물량들이 여기 주가가 빠지려고 할 때마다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를 넣어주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지금 그러면은 메인으로 이제 휴림로봇에 지금까지 주가를 올렸던 게 이제 이 외국인들입니다. 이십구일 날짜 이십사, 이십이, 이십삼, 이십이 이렇게 보면은요, 이십이일 날짜부터 해서 이십삼, 이십사일 날짜 올라왔죠. 그리고 나서 이십오일, 이십육일 날짜 뺐는데 여기도 똑같이 이십육일 날짜 외국인들 매도세 나왔고요. 어저께 여러분들 매수세 들어오면서 세게 올랐다가 오늘 또다시 빼니까 똑같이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립니다. 그러면 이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계속적으로 나갈 건지 아니면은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다시 들어올 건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을 건지 아니면은 뭐 수급 상태로 인해 가지고 눌러버릴 건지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지금 외국인들은 누가 뭐래도 아시겠지만 선물 포지션을 보면서 투자를 합니다. 이렇게까지 주가를 갖다가 한쪽으로 쏠림 현상을 일으키면서 나머지 섹터를 누른다라는 거, 그러면서 현물에 대한 코스피나 코스닥 부분에 대한 거를 거의 박스권 형태를 또다시 만들려고 하는 이 포지션, 그런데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또 사천이백 포인트 이상을 유지하려고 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선물 포지션에 대한 조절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물 포지션을 좀 보도록 하면은 지금 보시면 아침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순매수세 들어왔습니다. 이게 잘들 모르실 거예요. 오늘 처음에 장이 좀 꺾이니까 선물도 내려치겠지라고 생각했었지만 선물은 잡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고개를 들면서 올라갔고요. 이걸 갖다가 언제까지 이어가면서 가져갔냐, 열 시 이 분부터 해가지고 완전히 순매수세를 세게 들어가면서 쫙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한 시 오십 분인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콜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여기 보시면 열 시 이십사 분부터 해가지고 투, turnaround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전에 내려친 게 선물 포지션도 콜을 갖다가 밑으로 내려치면서 같이 눌렀다가 지금 열 시 이십사 분부터 해가지고 와, 완전히 돌려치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월 이일 날짜에는 우리가 지수를 갖다가 올라가는 플레이로 가져갈 거야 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풋옵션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게 꺾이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박스권 형태를 계속 봐야 될 건데, 지금 보면은 열 시 이십삼 분부터 해가지고 매도세로 전환 처리 시키면서 눌렀습니다. 그러니까 선물 올리고 콜 올리고 풋 내리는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비차익 부분 봐야겠죠. 코스피 쪽에 대한 비차익 매수세가 지금 열 시부터 해서 turnaround 시키면서 열 시 육 분부터 올라오고 있고요. 어, 이 코스닥 쪽에 대한 비차익 매수세도 보시면 열 시 구 분부터 해가지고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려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급이 금요일 날짜에 들어올 거라는 거 거의 좀 확신을 합니다. 지금. 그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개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어저께 투매 현상 던지면서 본인들 비중을 던졌는데 오늘 아마 담을 거예요. 근데 굉장히 좀 잘하는 투자 방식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 여기 팔천오백 원에서부터 오천팔십 원 사이에 다 뭉쳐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구간이라고 하면은 지금 동일선상까지 다시 올라온 거죠. 이평선 하단 구간 이어가면서.
근데 여기 보시면 차익 매도 구간에 나오는 게 이게 지금 오비비씨가 꺾이면서 차익 매도가 나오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보면 단타 수급들이 장 아홉 시 때 던져버린 겁니까? 누가 봐도 아홉 시 때 던져버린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 동일선상인데도 불구하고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도가를 때리지 않아요. 원래는 이 정도까지 물려있던 기간, 그리고 이 정도까지 turnaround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본전면 되면 빼자라는 물량들이 투매가 나오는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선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타점 부분을 잡았을 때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게 여기 팔천오백 원 선, 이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상으로 올려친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기보다 이제 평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투매 현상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선적으로 팔천오백 원 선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고, 단기 차익 매도가 저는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때 정도 되면은. 그 다음에 하방에서 매수세 가져간 다음에 치고 올리면은 그때 이제 여러분들께서 value 보면서 가져가는 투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추가 매수 가져간 다음에 올려쳤었을 때는 제가 보면은 그래도 한 만 원 이상까지, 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가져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한 거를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어쨌든 휴림로봇이 이 구간에서 꺾였던 거, 그쵸? 여기에서 이제 투매 현상이 나왔던 거 실적 부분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로봇 섹터도 미래의 value를 땡겨온다라고 하지만 실적 부분에 대한 숫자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휴림로봇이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마이너스 삼십일억이 나왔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일, 이, 삼 분기, 일, 이, 삼 분기를 다 합쳤을 때 마이너스 백사십오억이죠. 이게, 아, 마이너스 십사억이죠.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십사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 분기는 흑자폭이 나왔었던 거거든요. 휴림로봇 보면은 일 분기 때가 팔억, 이 분기 때가 십억, 마이너스 삼십이억까지 삼 분기 때 쳐지니까 마이너스 한 십사억 정도 되는 건데, 지금 사 분기 때가 그래도 한 십오억 정도까지 영업이익 부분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수출 부분이 워낙 잘 돼서. 그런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십오억에, 그러니까 삼십사억 정도, 삼십삼억 정도가 일, 이, 삼 분기 합쳐서 흑자고, 마이너스 삼십일억 정도 되니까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일억 정도가 나올 걸로 봐요. 그랬을 때 거의 본전 정도인데, 지금 휴림로봇이 받고 있는 이제 피이알이 이백칠십오 배 정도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백칠십오 배 정도 되는 피이알이 과연 고평가냐 저평가냐, 팔천구백억의 시차, 시가총액이 높은 거냐 낮은 거냐, 이 부분을 먼저 봐야 돼요. 그랬을 때 최근에 보고 있는 이제 클로봇이라는 기업을 제가 많이 분석 처리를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요번에 보스턴 다이나믹스에도 직접적으로 에스더블유 부분에 연관되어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 거기다가 최근에 흑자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turnaround가 나오면서 단기 순이익도 당겨왔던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아무래도 이제 실적 부분에 대한 거는 치고 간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재영솔루텍이나 에스피지도 있어가지고 백몇십억씩 나오는 기업들도 있지만, 이게 turnaround 나오면서 완전히 로봇 섹터에서 에스더블유 부분을 먹고 가는 기업들은 클로봇이 대표적이거든요. 근데 이 기업이 이제 팔억 정도 했었을 때 사 분기를 가져간다면 삼십이억입니다. 지금 아까 보셨지만 시가총액 부분에 대한 게 한 일조 오천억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은 삼십이억 곱하기 이게 한 오백 배, 피알을 한 오백 배 정도 가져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 정도 나오니까. 그러니까 저는 클로봇까지 비교해도 휴림로봇이 비싸다고 보고 있지 않고요. 뭐 당연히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로보틱스나 그쵸, 이런 기업들은 뭐 사천육백 배를 가고 있고, 여기 보시면 뭐 로보티즈, 엘지한 기업이죠. 이런 기업들도 지금 한 구백오십, 이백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휴림로봇이 지금 이렇게 완전히 아까도 보셨지만 turnaround가 나오면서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최근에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까지도 검증 완료가 돼서 이 상용화 부분에 대한 게 진행이 되면서 지금 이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굉장히 주목받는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지금 에이엠알하고 티알 중심으로 해가지고 종합 로봇 기업으로 turnaround가 나온다라고 하니까 여기에서 급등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value가 밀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매집선 형성했다가 올려치고 삼 분기 실적 때문에 차익매도 나온 다음에 여기를 또다시 매집선을 형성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올려친 게 여기 윗꼬리 부분에서 차익매도 나왔던 동일선상에서 또다시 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 매물대선 돌파가 안 되고 밀리는 거거든요. 여기를 안 밀리려고 했으면 사실 신용잔고가 조금 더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주가 상승의 모멘텀을 양봉 형태로 해서 쫙 치고 완전히 뚫어버렸어야지 여기가 하방직선으로 바뀌는데, 경고 종목 지정 처리가 되면서 신용매매가 끝나버리고 멈췄죠. 그런 다음에 거래량은 어저께 거래됐던 거에 대한 잔량 부분만 오늘 장 초반에 세게 거래가 돼버리고 나머지는 지금 한 시 오십 분 정도 되니까 서서히 지금 거래, 거래가 되는 거예요. 어제는 이 거의 일억만 주 가까이 거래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이렇게 빠질 가능성은 없어요. 그리고 투매 현상이 나올 가능성도 이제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 매집선의 횡보선을 가져가다가 올려치던가 아니면 기관들이 눌렀을 때는 이렇게 매집선 가져가다가 투매 일으킨 다음에 반등처리 일어나던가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로 포지션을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선적으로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일월 오일 날짜에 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기간 일정에 맞춰서 이 십일월, 아니 일월, 막 올해 이제 일월 이일 날짜, 내년이죠. 일월 이일 날짜에 대한 수급 처리를 좀 기대하면서 담는 게 굉장히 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단기적인 모멘텀이나 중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봤었을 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 잘 지켜서 가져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발송 처리 다 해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거 엠알오 부분이랑 엘엔지 부분에 대한 거 백오십 척에서부터 이백오십 척까지 수주권이 나온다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가 이게 핵추진 잠수함 때문에 올랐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거나 시장이 눌림 현상 때문에 빠졌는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미국의 승인 처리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여러분들 이천이십칠 년도죠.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도카 다 차 있는 기업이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가능한 걸 봤기 때문에 각 기업한테 배정 처리만 나오기 시작하면 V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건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고 가격을 비싸게 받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대응 처리 제가 먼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반드시 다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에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여러분들 휴림로봇 오늘 조금 차익매도 나온다라고 해서 너무 기분 나빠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수급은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분봉을 좀 보여드리는 게 딱 보세요. 아홉 시 때 한번 딱 내려치고 그 다음에 횡보선이에요. 이게 만약에 휴림로봇 개별 종목에 대한 어떠한 문제가 생기거나 완전히 시장을 좀 눌려버리겠다라고 했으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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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이렇게 빠지겠죠. 여기처럼 이런 식으로. 그쵸? 근데 딱 빼고 딱 횡보선 가져가고 아래꼬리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빼려고 할 때마다 윗꼬리 나오면 아래에서 받아먹는 수급이기 때문에 얇은 봉 전환 처리가 나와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들? 여기하고 비슷해요. 어떤 여기는 이제 올해 반대로 올렸는데 이때도 횡보선 가져가니까 딱 올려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얇은 봉 형태 윗꼬리 차익매도 나왔다가 아래꼬리에서 수급 받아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어차피 매물대선 돌파도 나왔고 거기다가 올려쳤었을 때 차익매도 충분히 출회시켰고 여기서 횡보선까지 가져가는 구간까지 동일선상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져가던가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올려치던가 아니면 이렇게 올려치던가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정도 빠졌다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타점 부분 잡아도 된다라고 보고 있고, 기술적 반등의 상단구간 팔천오백 원, 그리고 저는 피이알을 갖다가 그래도 얘네가 클로봇 정도의 피이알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표 가격 한 십이만 원 선까지 잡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휴림로봇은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